안녕하십니까. 함께 건강농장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지나가다가 초등학교 졸업 현장을 보고 옛날 생각이 나서 옛날 노래를 한번 들어봅니다. 선사합니다. 물려받은 책으로 공부 잘하며 우리는 언니 뒤를 따르렵니다. 잘 있거라 아우들아 정든 교실아, 선생님 저희들은 물러갑니다. 부지런히 더 배우고 얼른 자라서 우리나라 새 일꾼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선생님 저희들은 물러갑니다 라고 할 때 40년 전에 이 대목 부를 때 울컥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들도 지금 그때 만났던 선생님 두 분이 계셨는데 40년 동안 만났는데 이분들이 작년 그 작년에 다 돌아가셨습니다. 참 서운하더라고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기를 빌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졸업하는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 졸업을 축하드리면서 중학교 가셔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우리나라의 훌륭한 동량이 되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. 늘 우리들도 이 다음에 다시 만나세. 감사합니다.